자, 이 노래를 슬프게 부르지 마시고 밝게 밝게 부르세요. 알겠죠? 발성은 빠른 노래 부르는 것처럼 발성을 하면서 가봅시다.
떨어지는 목련꽃을 바라보며
둘, 둘, 셋, 넷.
내 가슴에 서린 사연 눈물 속에
네, 둘, 쉬고.
긴긴 세월 기다리다가
자, 쉰 발을 한번 보세요. 쿵!
울지 마라.
쿵!
피지 마라. 내가 꽃이다. 바로 내가 꽃이다.
아이고, 내가 꽃이다 바로 내가 하면 뒷부분에서 같은 가사가 두 번 반복할 때는 뭐예요? 강조. 그죠? 내가 꽃이다 바로 내가 꽃이다. 요거보다 조금 더 호흡을 들이마셨다가 뱉으세요. 내가 꽃이다. <gasps> 들어갔죠? 들어간 게 바로 내가 꽃이다. 알겠죠? 들어간 숨을 이용해서 바로 내가 해. 바로 내가 내가 독고다이다 독고다이. 알죠? 내가 <laughs> 꽃이다.
바로 내가 꽃이다.
어, 왜 이렇게 기분이 좋은지 아세요? 오늘 내가 좋아하는 가수가 왔어요. 예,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가수가 와 있으니까 기분이 좋고, 오늘 또 이 가수가, 예? 선생님 옷 좋아하는 줄 알고 아, 막 셔츠를 두 개나 갖고 왔어요. 예, 가수님 이거 보니까 이 셔츠랑 요거는 또 선생님 무대할 때 쓰세요 하면서 이거 봤습니까? 미스터 트롯에서 김용빈이가 이거 봤습니까? 예, 장석빈 아닙니까? 예, 제가 언제 한번 입고 와가지고 <laughs> 예, 노란 자켓 사면 나 바로 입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한번 다 보여드리고, 또 그것만 기분 좋은 게 아니고 가수랑 이제 끝나고 또 부산에 행사가 있어서 바쁘게 가야 돼요. 그래서 그러면 땡겨가지고 앞에서 같이 점심을 먹자 이래서 저녁에 이제 결성됐어요. 이제 식사 모임이 식사를 탁 하는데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고 탁 가서 식사를 한참 하는데 여기 학생이 제 거를 가수 거를 계산을 하고 가셨어요. 예, 그래서 원래 얻어먹은 날은 기분이 좋잖아요. 예, 근데 아, 선생님 맛있게 드세요 하고 어, 식사를 사주시고 가셨는데 그게 마음에 남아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예, 아, 우연이잖아요, 그죠? 예, 갔는데 맨날 거기 오니까 계속 이게 아니고 우연히 만났는데 아, 우리 선생님 어, 식사 한번 사드리자 하고 그 기분 좋게 사주신 거는 제가 평소에 얼마나 귀염을 떨었으면 내가 이렇게 사주, 편안하게 사주셨을까 이 생각이 들어서 또 기분이 좋더라니까요. 그러니까 아, 막 좋아하는 가수 왔지, 막 옷도 셔, 브라우스 두 개 생겼지, 어? 어, 밥도 얻어 먹었지. 그러니까 제가 기분이 벌벌 날아갈 수밖에 없지, 맞죠? 그러니까 내가 꽃이다 양꼬치엔 칭따오. 그러니까 내가 꽃이다 쉬고 바로 내가 꽃이다 이 말, 여기가 이 노래 킥이에요. 가장 중요한데 그래서 힘을 더 쓰셔도 돼. 알았죠?
네.
자, 아우 브라우스 벗고 좀 걸어놔서 기분 더 좋으려고. 자, 갑시다. 여기세요. 내가 꽃이다 쉬고 뱉고 바로 내가 꽃이다 이 말
님께 전해다오.
갑니다.
쭉쭉쭉 떨어지는
꽃 쉬고 헤이 바라보며 둘 둘 셋 넷
내 가슴에 서린 사연
눈물 속에 되살아나네. 감정 잡고
긴 세월 기다리는
자, 발음을 투
두견새야 너는 가느냐.
자, 쉼표 한 방 한 방 쿵
새들아 울지 마라.
쿵
청춘꽃도 피지 마라.
내가 꽃이다 쉬고 뱉고 쉬고 바로 내가 꽃이다 이 말
님께 전해다오.
이 말
님께 전해다오.
박수.